삼십 년 연구자도 몰랐던 충격의 변화, 공복 소금물 발효식초, 배변 변화의 실제 경험을 공유하려고 합니다. 삼십 년 동안 자연 건강식품을 연구해온 제가 정작 몰랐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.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천일염, 커피 스푼 한 스푼 넣어 마시고 점심과 저녁엔 발효 애사비 식초를 식후에 한 잔씩 마셨을 뿐인데 딱 이틀, 삼 일 지나서 수년간 제대로 되지 않던 배변이 놀라울 만큼 술술 되기 시작한 겁니다. 그리고 다음 날 배가 뒤틀린 듯 아프더니 거품 섞인 배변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더라고요. 그 뒤로는 관장약을 아예 안 씁니다. 몸이 스스로 정상화되기 시작했거든요. 몸은 진짜 필요한 걸 주면 반드시 반응합니다. 저처럼 자연 치유의 변화를 직접 느끼고 싶다면 구독하고 저장해두세요. 몸이 달라지는 순간이 꼭 옵니다.